안녕하세요, 부식이티비의 부식입니다. 오늘은 대연동에 왔고요. 대연자이에 왔습니다. 뭐 요 건물 사이로 틈새 ocean view가 보이는 세대로 왔고요. 제가 오늘 일정이 너무 빡빡해갖고 일단은 세대만 먼저 찍어 드리고 다음번에 기회가 된다고 하면 입회합이나 뭐 인근 부동산 소장님 아니면 입주민분이 불러주신다고 하면 단지도 한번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에 단지 리뷰를 해드릴게요. 일단은 집을 한번 보시죠.
호세컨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완자랑, 오, 와, 맛있죠? 대표님, 호주에서 스시 좀 넣어주십시오. 호세권 만들어 주십시오. 현관으로 왔고요. 현관은 여기 보시면 이 세대는 전용 오 구 A타입 판상형 구조고요. 쓰리베이입니다. 오른쪽 편에는 일반 벽이 되어 있고 현관 사이즈는 제 신발 사이즈로 어느 정도 가늠을 해보시면 될 거라 생각 들고요. 왼쪽 편에는 신발장이 들어 있습니다. 디딤석을 밟고 구조를 빠르게 살펴드리면 오른쪽부터 화장실, 작은 방, 거실, 안방, 작은 방, 주방입니다. 현관 신발장 측벽에 이런 식으로 작은 수납장이 들어가져 있습니다. 사실 이런 게 있으면 좋죠. 사실 아트월을 이렇게 바라보면, 소파가 놓인 자리에서 이렇게 바라보면 남부 면허시험장이랑 삼성아파트 쪽이 보이는데 숲을 볼 수 있는 느낌을 가졌고, 반대편을 이렇게 돌아서서 본다고 하면 자이 내부 건물들을 보이면서 한쪽에는 이렇게 북항 쪽이 보이는 그런 view를 가졌는데, 거실 사이즈는 딱 이 정도 됩니다. 뭐 엄청 넓거나 특별히 좁거나 하진 않는데 충분히 사이즈는 괜찮다고 보입니다. 그리고 아트월 색깔 되게 마음에 드네요. 주방은 여기 식탁 등이 있으면 이 자리에 식탁이 놓일 건데 식탁엔 사 인용을 놓고 되면 충분하실 거라 생각 들고요. 냉장고장, 김치냉장고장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조리 공간은 이렇게 디귿자 구조로 되어 있고 음식을 내줄 수 있는 하이라이트 쿡탑이 여기 들어가져 있으면서 사 구짜리 가스레인지, 그리고 넓은 싱크볼, 또 중요한 포인트는 부경대학교가 보이면서 주방창으로는 서밋이 보이면서 광안대교가 보입니다. W까지. 요 view는 상당히 괜찮아 보입니다. 여기 좀 멀죠? 근데 실제로 눈으로는 그렇게 먼 거리가 아니기 때문에 메리트가 있어 보여요. 주방 상부장 색감은 이렇게 약간 샤방샤방하게 반짝반짝 빛나는 이런 소재가 들어가 있어서 조금 고급스러워 보이고, 다용도실이고요. 여기에 이제 워시타월 넣으셔도 되고, 뭐 여기 위에 선반 좀 정리를 하셔가지고 하시면 되는 부분이라 생각이 듭니다. 안방으로 들어왔습니다. 안방 사이즈야 뭐 오십구 타입의 방입니다. 오십구 타입이다 보니까 파우더 공간이 없어요. 조금 아쉽죠, 아무래도. 그래도 뭐 이 정도 방 넓이 사이즈를 이렇게 보시면 어느 정도 배치를 해야 되겠다 고민해 보시면 사이즈가 나올 거라 생각이 듭니다. 안방 발코니는 뭐 옆으로 길다기보다는 요 폭 자체는 좀 넓어서 화분 놓는다든지 화뢰를 하시면 될 거라 생각이 듭니다. 부부 욕실이고요. 세면대와 양변기, 슬라이딩 거울이 한 면에 차지하고 있고, 거울이 한 면에 다 차지하고 있다는 부분은 좀 넓어 보일 수 있게끔 효과는 가집니다.
샤워 부스는 이 정도 사이즈, 제가 발이 이백팔십 정도 되니까 사이즈는 이 정도 느낌을 보시면 되고, 사실 자이가 좀 메리트 있는 부분이 이 샤워를 하면서 면도볼 요거 보면서 노래도 한 곡 부르고 헤이아치 머리도 하고 하기에 딱 좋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안방 맞은편 방이고요. 요 방 사이즈는 제법 됩니다. 요 방이 view가 메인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주방창으로는 조금 좁게 보였던 그 공간이 이렇게 넓게 다 볼 수 있는 공간인데, 예, view가 이 정도 느낌. 그리고 주탑이 정확하게 하나가 보입니다. 이쁘네. 아, 입이 좋다. 안방 대비해서 상당히 제법 큰다는 느낌 가질 수 있는 작은 방이고요. 현관 입구 방이고요. 이 방은 아무래도 아이들 방으로 사용될 방이고, 사이즈도 비슷한데 아무래도 붙박이가 들어있기 때문에 크기 차이가 느껴지는 거겠죠. 붙박이는 양문으로 이렇게 사이즈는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수납은 이 정도. 공용 화장실이고요. 공용 화장실의 사이즈는 이 정도. 일반적으로 보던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특별한 것도 없고 늘 항상 봐왔던 공용 화장실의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대연자이 오십구 타입 고층의 세대를 한번 리뷰를 해봤는데요. 사실 엄청 특별한 거 없는 집이긴 한데 후면부의 view가 너무 좋아요. 대연동의 프리미엄, 대연동의 감성, 그리고 초등학교를 품은 아파트라는 점에서 상당히 메리트 있고 평지 아파트라는 부분이 참 메리트 있습니다. 물론 단점도 있죠. 그래도 저는 이 대연자이가 참 메리트 있다고 보입니다. 다음 일정이 빡빡하지만 않으면 단지도 조금 한번 보고 갈 건데, 단지 보여줄 수 있는 입대위나 입주민 아니면 인근에 부동산 소장이 계시면 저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정성껏 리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